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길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예, 이 시간에는 어, 사도행전 어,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이 사도행전 전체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어, 사도들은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죠? 베드로 사도와 어, 사도 바울. 그러니까 전반부 사도행전 일 장에서부터 어, 십일 장 십팔 절까지는 베드로 사도의 사역들을 어, 밀착 취재하고 있죠. 뭐 중간에 구 장에 사도 바울의 회심을 제외하고는요. 그 다음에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팔 장 마지막까지는 어, 사도 바울에 대한 사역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약동하시고 또 사명자들을 불러내시고 만남을 주시고 어, 역사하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시는데, 그게 모든 사역이 성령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라고 명칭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성령행전이라고 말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넬료와 베드로의 중요한 만남을 지금 통해서 어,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제일 중요한 내용은 이 고넬료가 정말 대단한 인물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넬료로부터 보냄을 받은 부하들 세 명이 욥바에 있는 피장이 시몬의 집에 베드로가 머물고 있다는 것을 알고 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아는 것 자체가 놀라운 거죠. 보세요. 전혀 두 사람이 고넬료와 베드로는 만나본 적도 없는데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기도 중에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고넬료가 금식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셔서 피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 베드로를 초청하라고 하시고, 그래서 그의 부하 세 명을 어, 보내어 가지고 지금 욥바에 있는 피장이 시몬의 집에 세 명의 부하들이 도착이 된 겁니다. 됐는데 그들이 이제 고넬료의 심부름을 왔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를 만나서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소개하는 내용을 보세요. 참 놀랍습니다. 어, 이십이 절에 보면은 그는 의인이고, 고넬료가 의인이라는 겁니다. 이 의인이라는 것은 노아도 그렇고 의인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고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딴 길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 하나님과 함께 삶을 같이 영위하는 사람을 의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할락 리프네 야웨라고 그러는데 하나님과 손잡고 걷는 사람. 노아도 그렇고 그, 그 다음에 어, 에녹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을 그 당대의 의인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죠. 근데 교, 고넬료가 의인이다라는 표현을 어, 듣게 된다. 이거 참 놀라운 일이죠. 그 이방인의 백부장, 로마 군인인데 이 장교가 믿음이 얼마나 대단하고 그의 삶이 얼마나 어, 놀라우면 그를 의인이다라고 부하들이 지금 어, 베드로에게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렇게 섬긴다. 그래 그의 온 가족들이 다 그렇다는 것들 앞부분에서 또 이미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기만 잘 믿는 것이 아니고 자기 온 가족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 있다. 야, 이거 참 놀라운 것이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유대 족속들이 칭찬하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로마의 군인으로 이스라엘을 점령해 있는 점령 군인의 장교가 얼마든지 유대인들에게 무례하게 행동을 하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의 그 지위와 권한을 가지고 만용을 부를 수 있는데 지금 이 고넬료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정말로 모범된 삶을 이 고넬료가 보여줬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참 이 믿음 생활 할 때에 이 모범적인 삶을 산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고넬료는 지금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천사들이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이 너의 기도하는 것과 구제하는 것에 상달되었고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이 고넬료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모릅니다. 예, 사람이 그냥 인정을 해줘도 엄청 놀라운 일인데 하나님이 고넬료를 지금 인정하고 어, 그를 사용하고 계신다. 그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지금 두 가지의 기적이 탁 맞아 떨어지는 엄청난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하여 베드로에게도 기도 중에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 막 이 그 네 귀가 매달려 있는 거기에 각색 기어다니는 종류의 짐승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잡아먹으라고 하는데 유, 유대인들이 먹지 못하는 게 막 있으니까 어, 이거 부정해서 못 먹으면 이라니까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어, 네가 속되다고 말하지 말라, 하나님이 막 뭐라 하시는 거죠. 자, 그런 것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고넬료와 이방인들에 대한 복음 전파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가를 알고 계시고, 거기에 가장 중요한 인물인 지도자인 베드로의 마음의 문을 확 열도록 하시는데 그게 기적이죠. 그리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이방인 고넬료의 가정에 욥바라는 곳에서 가이사랴까지 꽤 먼 거리인데 거기를 가가지고 어, 초청에 응하여 간다. 이게 쉬운 것이 아니죠. 그게 기적이죠. 자, 그 다음에 고넬료의 태도를 보세요. 이제 자기 부하들과 어, 베드로가 지금 초청이 돼가지고 저 자기 집에 들어오는데 이 고넬료가 점령 군인의 장교잖아요. 그러면 뭐 반갑습니다 이렇게 악수하는 정도면 이해가 가는데 딱 엎드려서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한다. 그 이거는 대단한 일입니다. 정말로 기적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베드로를 변화시키고 고넬료를 준비해가지고 마음의 문을 열게 하셔서 만남을 주시는 이 만남이 전 세계를 복음하기 위해서 이방인의 문을 열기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이 기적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이 고넬료의 엄청난 인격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신앙이 너무나 체질화되어 있고 인격적으로 내면화되어 있는 신앙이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는데, 그가 어, 자기의 부하들과 가족들이 다 있는 데서 자기 지위가 상당한 수준인데 모든 것들을 딱 내려놓고 어, 베드로에게 무릎을 딱 꿇고 어, 절하고 이렇게 베드로를 영접한다. 이것은 얼마나 그가 겸손하고 신앙이 체질화되어 있는 어, 하나님의 사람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참 고넬료를 통해서 배워야 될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일어나라고, 나도 당신과 똑같은 사람이라고 딱 말하죠.
그래가지고 일어나니까 이제 고넬료가 자기가 어 이렇게 금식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사자를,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가지고 일어난 일을 막 간증합니다. 그 보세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어 그냥 기도라고 되어 있는데 어 안디옥 교회에서 보던 원전에서는 어 금식 기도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금식 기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다. 정시기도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는 그냥 보통 인물이 아니고 대단한 어, 인물, 신앙이 체질화되어 있고 인격화되어 있고 내면화, 내면화되어 있는 훌륭한 인격. 본인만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제하여 이미 유대인들에게도 존경을 받는 점령 군인의 장교다. 이거는 고넬료에게 우리가 배워야 될 부분이 너무나 많은 인격적인 어, 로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고넬료의 인사를 받고 나서 우리가 내가 여기에 오는 것이 위법인 줄 너희들도 알지만은 유대율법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렇게 같이 있으면 안 되는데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서 그 환상이 이방인들이 속된 것이 아니다. 그래서 네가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라는 것을 해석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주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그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예, 이 베드로와 고넬료가 만남이 이루어지는데 우리는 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들이 특징이 있습니다. 그죠? 보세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상관없이 믿음이 딱 체질화되어 있고 자기 전 인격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바뀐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넬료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베드로도 어부에서 지금까지 오기 위해서 엄청난 훈련과 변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변화를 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님이 사용하고 계시고, 고넬료도 전혀 어, 몰랐던 이 고넬료 이방인의 장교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사용하셔서 지금 어, 베드로를 만나게 하시고, 이 베드로를 통하여 이방인의 천병으로 이 고넬료를 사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의 그 앞부분을 통해서 어, 깨달을 수 있는 중요한 진리는 사람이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열심으로 어, 여기에 전혀 모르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어, 환상을 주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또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서는 유대인이 이방인들을 나아가기 힘드니까 하나님은 베드로를 환상을 통하여 어, 깨닫게 하시고 그 다음에 고넬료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또 이방인의 장교로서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시고 뽑으셔서 훈련시키시고 본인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하셔서 어, 변화를 받게 해가지고 지금 어, 가장 중요한 사명자인 베드로를 만나게 하여 이방의 문을 확 열어 제치고 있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계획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 전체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모든 사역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지금 어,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회가 제일 안 되고 있는 것이 전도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모든 구절 구절마다 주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주의 성령의 놀라우신 역사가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또 병자를 낫게 하는 것도 그냥 병을 낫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병자를 낫게 함으로 그 지역 전체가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치유사역이 진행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면 우리 주님이 하신 사역을 그대로 지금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주의 종들이 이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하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지금도 우리가 뭐 신문 읽은 이야기, 책 읽은 이야기 이런 거 이야기 할 때가 아니고 정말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받았던 사도들이 증거하는 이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주가 되시고 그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는 그것을 깨달아서 그것을 증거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일을 위해서 우리의 남은 삶을 온전히 드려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어 성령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이 여기에 있는 사명자를 일으켜서 이쪽에 있는 사명자와, 사명자와 연결을 시켜서 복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방의 전도의 문을 열어서 나아가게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사랑하는 우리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어디에 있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데 여러분들의 남은 삶을 온전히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하나님이 베드로와 고넬료를 통해서 만남을 주시고 또 전혀 알지 못하는 이 고넬료 이방인의 백부장이 그의 신분과 그의 위치와 그의 상황에 조금도 의식하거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는 진솔된 마음으로 체질화되어 있는 믿음으로 고넬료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고 그를 자기의 집으로 초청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며 또 주의 종 베드로가 그의 집에 와서 말씀 전하는 것을 잘 경청할 때에 그 온 가족의 위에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런 겸손한 믿음, 우리 신앙이 체질화되어 있고 완전히 그리스도로 내면화되어 있는 신앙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하나님께 긴요하게 사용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고넬료와 같은 신앙과 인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사용되기를 소원하며 하나님께 기억되기를 원하는 모든 주의 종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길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